나 브라자 그냥 하나로.
어?
땀도 안 흘릴 건데.
왜 굳이?
땀도 안 흘릴 건데.
짐도 가벼운데 왜 굳이? 커피랑 나 밥 한 끼 갖고 왔는데.
아, 진짜? 그러면 마트 들려야겠네.
아니야, 근데 거기 찬장에 보통 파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진짜 예쁘다.
좋다. 휴게소 차가 제법 있네.
진짜 오봉절이긴 오봉절인가 봐.
여기 직진에 보이는 라인의 산들 있잖아. 저거 다 남알프스
남알프스 산맥이에요?
얘네가 아마 지금 기사님이, 아니, 그러니까 기사님이 아마 좌회전할 것 같거든? 그 방향이 북알프스 방향이거든? 그러면 옆에서 볼 수 있어. 여기 지나고.
가자. 슈퍼니까 돈키호테보다 여기가 더 싼 것 같은데?
물 하나?
하나 샀어요.
하나만 샀는데.
다 채워야 될 테니까 내일 갈 때.
거기 안 갈까요?
거기서는 너무 비싸잖아.
무서워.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개 멋있어. 우와. 여기 밑에 골이 있어.
야, 이거 근데 이거 완전 떨어지면은 거의 작살나는 높이다.
여기를 다 깎았네. 바위를 다 깎아가지고 길을 만들었어.
구경이 신발.
어머, 내 신발 버릴 뻔했네.
6時予定です。
そうすると今日の夜のうちにお弁当を渡すんで、その時に、精算してください。
はい。
チェックしてもらう。
6時まで。
6時にスタート。
あ、はい。
6時に取ってもらいます。向こうの入ってすぐ玄関のところに食堂ありますから。
はい。
で、食堂の前通っていったらずっと行ったら階段ありますんで、2階に上がってください。セカンドフロアで。
6시에 출발하는 건 좀 늦으니까 5시에 출발하라고. 그러니까 4시에 갈까? 어?
어? 너무
너무
깜깜하니까?
4시?
이렇게 너무 빨리 가면 빨리 갈수록 좋대. 왜냐면 오후가 될수록 리스크가 커지는 거야. 근데 또 너무 깜깜한데 가는 건 뭐 싶기도 해서 좋을 것 같아. 2층에서 이거 센터를 두고 가 짐을 다 넣어서 아니, 할 거니까? 저녁 식사는 6시부터.
얍. 어디야?
2번, 2번.
여기가
생각보다 넓네.
넓은데?
어, 나는 여기만 쓰는 건 줄 알아서 이거 테이블 치우고. 왜냐면 다다미 막 해줄 때 이거 치우고 방 깔아주고 막 이러니까 그렇게 해주는 건 줄 알아. 아저씨는 빨리 도착하는 게 낫다고. 왜냐면 날씨 때문에 계속 오후가 되면은 리스크가 커진다는 얘기거든.
네.
그러니까 6시에 출발해도 당연히 되긴 하는데.
나는 근데 처음부터 6시였는데 5시는 너무 빠른데? 왜냐면 우리가 그렇게 산을 못하지 않고 우선은.
아니 그래도 빨리 가서
내 예상, 난 6시에 출발해서 내 거기 예상 도착 시간 3시였어. 그럼 만약에 5시에 출발하면 거기 2시나 1시에 도착한다는 거야.
근데 내일 비가 오니까 더 늦어질 수도 있거든. 나는 그냥 빨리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 그래. 하자.
그래, 태풍이 오후부터 엄청 심해지니까 차라리 빨리
볼라 그랬더니 안 잡혀.
그래, 어텐션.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4시에 일어나야지.
4시에는 일어나야 되네.
눈곱만 떼고 가는 거지.
여기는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써 있잖아. 여기 이렇게 이게 온천 이름이거든요. 요 온천 이름이 여기 있으면은 여성 전용 시간이 다 따로 있어. 今中房温泉に到着してますけど、うん、日本国内の携帯はなくて、今使ってるのが韓国の携帯なんですけど、010。 하는 거 보니까 술 마는 거.
나 어디 앉아?
여기
좋아요.
와, 이거 대박.
왜?
주먹밥.
주먹밥인데 대나무에 싸주셨어.
어머나.
이걸 주셨고요.
우와.
와,
이거고요. 이거고요.
예쁘다.
이거 있는데 뭐가 하나 더 있는데.
어머나.
간식?
밸런스 푸드. 블럭.
칼로리 밸런스 같은 건가 보다.
오.